딩동댕. <laughs> 딩동댕.
BJ 전부씨가 녹화를 안 하고 있었대요.
녹화 시작. 어?
와, 몬스터 나온다.
와, 미치겠다.
죽였다.
집 나갔다 들어가니까 크리퍼싱 들어와서 우리 집에 협박 놓고 있다. 집 날라갔다.
누가 내 집에 들어왔어?
킹 다곡이라는 한 나쁜 아이가 집에 쳐들어갔다.
좀비 죽이려고 들어온 건데.
입 잘 만들었네, 쟤.
구라까지 마라.
아, 진짜야. 좀비 여기서 죽이는 거 못 봤냐?
어.
아, 그래?
돈 갖다가 만들어도 돼, 무기.
뭐냐, 지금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보냐?
그래?
어.
야, 나 어떻게 집에 가?
목소리만 녹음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아니?
아니, 화면도 같이 녹음하지. 근데 지금 목소리 녹음 중인가?
몰라, 마이크 켜. 봐봐, 설정.
나왔다.
마이크 되는 중이네.
안 돼! 내 칼.
어, 씨앗 얻었네.
잠깐.
씨앗 더 얻어야지.
아, 나 멈췄어.
너 나갔네.
잠깐만, 나 망했어. 여보야, 여보 설정 어떻게 됐지?
어, 망해. 뭐가?
이거 맞나?
야.
됐냐?
너 거꾸로 녹화하고 있었냐?
몰라.
바보.
킹 다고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딱 만든다.
근데 나 방금 운었었다.
조용히 안 들렸을 거야. 아니, 안 들렸어야 돼. 아!
나 우리 집으로 가겠다.
남의 집 털기 재밌을 것 같지 않나?
영준아.
뻥이야. 털기 진짜 안 돼.
내 이름 부르지 마.
킹 다곡이라 불러. 이거 뭐.
내 이름 다곡이야.
야, 다곡아.
바꾸까?
왜?
야, 우리 집 그거 기지 이거 봐볼래?
왜? 뭐가?
기지 이거 볼래?
사과 줄까?
아, 그거. 니거 스킨 표정이 그렇더라. 그래가지고 내가 그렇게 만들었어.
제대로 돼 있는데 왜 입이 한쪽만 더 늘어졌을까? 장애인인가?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아따가 정말.
야, 내 카트 먹으려고 했지.
아!
아니, 내 카트 근데 누가 센터 갔다?
아니야, 아니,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사과!
내 카트도.
됐어, 사과 먹어, 저기.
딱
아.
사과 주는데 날 때렸어.
봤어.
안 돼, 나 집에 쳐들어갈 거야.
오빠는 이름 뭘로 할 거야?
아니,
<laughs>
마녀.
원래 내 건데.
마귀.
아, 나 때리는 놈 죽여버린다.
난 내 기지에 있어.
너 죽어. 너 죽여. 야, 잠깐만. 인벤 세이브 없는 이런 허술한
인벤 세이브 없는데
이런 허술한.
죽이면은 장땡이지.
죽이면 다 잡네. 약탈 서버 아닌데.
난 밀이나 모아야겠다.
나,
그래, 뭐야.
야,
농사 지금 하고 있니?
어.
어.
똑똑하지?
똑하지?
나 지금 24개의 씨앗을 키우고 있어.
뼈. 뼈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해야 돼.
뼈가루로 해. 뼈가루. 1, 2, 오, 예.
아, 나 물이 필요한데, 지금.
3.
야, 넌 물, 그, 혹시,
지금 수확했다.
야, 니 혹시 그 물 있지, 물.
응.
그 네모난 거 그 주위 4개 딱딱 파서 하는 거 아니지?
난 그러는데?
이런, 야, 니들은.
나 천재지.
마크 초보랑 하니까 좀 그렇다.
그니까.
쫙 흘러내릴게 할 거야.
딱 흘러내리게 사는 게 더 천재, 더 똑똑하지.
어,
어떤 바보가 그 딱,
지금 쫙 흘러내리게 하고 있니? 지금?
응.
효율롭게 지금, 와, 정말 효율롭게.
에이.
나 마이크 막고 있는 것 같다?
어?
마이크 이거 하는 게 이거 불편하네? 손 크기가 안 맞네. 야, 나는 이제,
근데 내 거 마이크 어디 있어, 폰? 아, 여기 있구나. 아!
손이다.
요거야?
어.
아, <laughs> 나 재밌는 짓 하고
야, 근데 야,
아.
있다. 나 재밌는 짓 하고 있다.
저거 친절하는 데인데?
야, 상점에 네 이름 보면 너 밴. 좋네.
안녕?
얼른 수확밭이다.
안녕? 안녕, 건냐?
와. 한 번 더. Yes.
누가 우리 집에 또 오는 느낌이야.
뼈가루가 안 없어져.
나는 아니야.
버그다. 예!
내 문 언제 닫았어?
너라고 말 안 했어.
시험 많아야 되는데.
찔려?
누가 내 문 닫았어?
니가.
됐다.
야, 그거 뼈가루 버그 아니야.
뭐야?
원래 그래.
이야, 아, 물이 있으면 이거 진짜 편하게 씨앗 구할 텐데.
나 이런 줄 몰랐어. 난 이런 줄 몰랐어.
그래서 양동이 있잖아.
오, 야, 나 한 번에 묘목 8개 얻었어.
그래?
묘목도 팔 수 있으면 좋은데.
잘했다. 어.
어? 세 개 얻었다.
왜 타고 가?
아니야.
악몽이 생각났어?
아니야.
난 뭐라고 해야 돼?
아, 나.
너 말하면 안 돼.
딱 한 개 남았어.
나?
<laughs> 너 말고.
너 방송도 안 찍고 있잖아.
나?
너 말고.
누구?
우리 둘 말고 나머지 둘.
어.
야, 나 이제
이건 유튜브에 공식으로 올라올 예정이고요.
알았고요.
올라간 걸 이미 보고 계실 테고요. 조회수는 근데 10도 안 될 테지요. 에휴.
블로그에도 올릴 거예요.
조회수가 그래도 블로그는 꽤 있겠죠.
네.
에휴.
아! <laughs> 왜 그러냐고!
<laughs>
SNS 묻었네?
너 일로와, 죽었어. 너 죽었어. 내 무빙 보여줌.
다음은 되는데. 헛!
<laughs>
슬래시 겁나 붙다?
나 지금 밀 엄청 많아.
나 죽이면, 나 이거, 이 방 죽일 거다?
나 죽일 거야.
아니, 마크 세상이 아니라 실제 세상에서 이제 죽인다고. 착각하지 마. 마크 세상이 아니라 실제에서 이제 죽일 거야.
스파이더맨!
뭐래?
하하하하.
응.
야, 이거 누구 집이냐?
스파이더맨.
누구 들어왔다. 이거 누구 집이야?
강민이 집. 야, 니네 집 들어왔대. 괜찮아, 나도 한번 그랬으니까.
난 들어가지 않고 딱 봤어. 여기까지 왔다, 엄마. 이런 문도 보면 그대로 열려있다.
덱스터!
응.
위에 봐봐.
응.
야, 근데 왜 이렇게 밀 안 자라?
위에를 봐봐.
네? 강민이는 많이 자랐어.
야, 난 사기야.
벌써 다 자랐어, 쟤는?
야, 난 꽃가루 사기.
봐봐.
쟤 뼈가루 만들었어.
아, 몬스터 나와야 좋네. 나 몬스터가 안 나쁘네?
야! 니 위에 봐봐.
왜?
니 위에 봐봐, 당장.
덱스터.
왜?
아니야, 덱스터. 니 위에 봐봐, 당장.
왜?
턱걸이 빨리.
당장 위에 봐봐.
봤어?
고강민이 니
말는 거 알아.
고개를 척 들어. 착 들어.
아, 빨리 밤이 됐으면 좋겠다.
착 들었다고.
잠깐만, 야, 입이 왜 이래?
어? 착 들었어.
아빠랑 밤이 됐으면 밤이 기다려진다, 이제는.
입이 죽었어. Oh my.
그니까 뼈가루 얻어야 되네.
아, 이제.
난 뼈가루 얻기가 쉬워.
뼈가 잘못 설치한,
야, 나 뼈가루 무한인데?
왜?
몰라, 나 무한이야, 뼈가루.
왜?
막,
왜?
저봐, 세 개인데. 나 뼈가루 무한인데?
무한이지.
나 너도.
왜 뼈가루가 무한이야?
난 뼈가루가 무한이야, 세 개인데.
야, 너 버그다.
아니야!
나도 무한이야.
야, 그냥 버려, 니네 둘 다.
버려! 뼈가루 필요 없어.
뼈가루 야, 뼈가루 사용 금지.
뼈가루 사용 금지.
이런 망할.
야, 뼈가루는 굵은 거 바로 버려.
어디에다 버려?
뼈가루는 한 개 하고 바로 버려.
아니, 뼈가루 어디에다 버리냐고.
안 버리면, 야, 저
그냥 창고에다가 쑤셔 넣어.
니 죽어.
나 이상한 데 가가지고, 아, 땅 파가지고 그쪽에 넣어야겠다.
땅 파가지고 버리기.
오.
또 했어.
응.
좋은데, 먹고 이제 죽여야지.
뼈가루는 한 번 사용하고 버려.
뼈가루 버렸는데.
나 세 개 있으니까 세 번 사냥하고 버리면 되지.
나 다 버렸어.
응?
다 버렸어.
세 번, 세 개, 세 번.
내.